안녕하세요. 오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클 젠슨은 하나님이 값없이 베푸신 은혜에 대한 적합한 반응은 우리 자신을 그분께 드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하나님이 주신 복과 거절해야 할 것을 아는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탐욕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탐욕은 작은 틈으로 들어와 한 영혼의 삶 전체를 죄로 물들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죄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실오라기나 들매끈 한 가닥은 작고 미천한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은 작은 것에도 높은 경계심을 가졌습니다. 무지해도 될 작은 죄, 사소한 죄란 없습니다. 탐욕으로 드러나는 죄의 본성에 무릎 꿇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이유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에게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땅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복을 주셨습니다. 이를 사통팔달의 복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두 번째 복은 자손의 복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이 통계를 내보았더니 생존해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자그마치 삼십칠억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영적으로는 기독교인이 그렇고 육적으로는 이스마엘의 혈통의 아랍인도 유대인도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처럼 큰 복을 받은 이유는 그저 하나님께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시험하실 때 그는 백세의 얻은 아들을 바치기로 했습니다. 자기 자식을 내놓는 것은 확고한 신앙이 없이는 절대 안 됩니다. 또한 그 이전에 아브라함은 자기가 얻은 물질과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먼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목숨보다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가장 분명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한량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십시오.
인생은 시작부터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만남은 우리 생에 깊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마다 만남에서 올바른 교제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막강한 동방의 왕들에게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길에 소돔 왕과 살렘 왕을 만납니다. 그리고 각기 다른 반응을 보인 그들을 함께할 사람과 멀리할 사람으로 구별하여 그들에게 다르게 응답합니다. 십칠 절로 이십 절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 성경은 살렘왕 멜기세덱이 하나님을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멜기세덱에 대해 어떤 언급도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등장한 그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의 기록을 고려할 때 멜기세덱이 실제 인물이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는 우상숭배가 만연한 땅에서 여호와 신앙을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믿음의 형제를 만나도록 예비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게 하십니다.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아브라함을 맞이하며 축복합니다. 멜기세덱은 전쟁과 아무런 연관이 없었지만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아브라함을 극진히 대접합니다. 포도주는 당시 연회 때 주로 사용되었으므로 끼니를 때울 정도의 음식이 아니라 큰 잔치상을 베푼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아브라함을 대접한 것은 전쟁에서 승리한 아브라함이 큰 세력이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대적을 아브라함의 손에 붙이셨고 그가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섬기는 일에 전심을 다해야 하며 특히 믿음의 형제 안에서 더욱 그렇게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일조를 주었습니다. 멜기세덱의 말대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전리품을 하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로 만찬을 베풀며 복을 빌었고 아브라함은 이에 화답하듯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립니다. 고대 사회에서 십일조는 성소에 바치는 것과 왕에게 세금으로 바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십일조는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음을 고백하는 신앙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의 감사는 후대가 따를 모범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은 재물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모든 영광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리려고 모든 오해의 가능성을 차단했습니다. 어찌 보면 물질에 대한 유혹이 그돌라 오멜 연합군과의 싸움보다 더 큰 싸움이었을지 모릅니다. 만약 멜기세덱을 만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내적 욕망의 전쟁에 빠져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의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믿음의 친구가 곁에 있을 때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돔 왕도 아브라함을 맞이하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소돔 왕은 빈손이었습니다. 전쟁의 패에 큰 피해를 입었고 많은 것을 빼앗겼다고 해도 소돔의 백성을 구해 돌아온 아브라함을 맞이하러 빈손으로 나왔다는 점에서 멜기세덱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그는 아브라함에게 선심을 쓰듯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고 제안합니다. 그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것을 요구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전쟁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했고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오해도 받지 않기 위해 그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이는 믿음의 여정에 함께하지 못한다는 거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교제할 때 그들을 차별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일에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돔 왕처럼 물질과 소유에만 관심을 두고 하나님도 하나님의 일하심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오직 멜기세덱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현명한 사람들을 곁에 둘 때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신 은혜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때를 따라 행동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불가능에 가까운 전쟁에서 승리한 개선장군에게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위엄과 권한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환대하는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주며 오히려 멜기세덱을 높였습니다. 아브라함이 교만해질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오히려 겸손을 보여줍니다. 소돔 왕은 메소포타미아 연합군과 전쟁에서 패하고 역청 구덩이에 숨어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그러고는 아브라함을 맞이하며 환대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오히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사람을 자신에게 넘기라고 요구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사해 지역의 국가를 위기에서 구한 아브라함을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처럼 매도하면서 전리품이나 취하라고 말하며 모멸감을 줍니다. 이러한 소돔 왕의 모습은 소돔 사람들의 모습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굉장한 전리품을 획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재산권도 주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과 함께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의 보상만 주장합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은 단편적이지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과 부유함을 연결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과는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서 취한 많은 전리품이 머지않아 소돔과 함께 멸망할 것을 기록합니다. 누려야 할 하나님의 복과 거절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지혜를 얻어 믿음으로 행동하는 용기를 가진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경험한 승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우리의 공로에 대한 보상 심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천지의 주재시요 만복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과 감사함으로 즐거이 십일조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